제가 뭐 도와드릴 건 없어요?
맵다며.
네. 그래도 일은 해야죠, 일은. 일은.
예, 여기는, 여기는, 여기, 여기서는 의, 의에만.
네. 어, 피디님. 오!
안녕하세요, 김희님.
안녕하십니까. 어, 이 골목부터 그냥 고소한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일하실 곳이 천안 사대 기름집입니다.
네. 아, 기름집에 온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바로 저의 코기름. 또 진짜 너무 맛있다. 아니 근데 아니 사장님은 인사도 안 했어.
아, 지금 먹지 마, 먹지 마. 지금 먹, 먹으면 안 돼, 지금.
인사도.
참기름을 찍어야 제맛이 나는 거지. 그것도 사 대 기름, 참기름.
그게 누구세요?
내가 삼 대.
아, 사장님이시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네, 빨리 줘요.
네네네. 아, 참기름 이거 쪄봐도 돼요? 와, 이거 한번 쪄보세요. 맛있죠? 야, 여기 재밌네. 여기를 언제부터 좀 다니셨습니까?
제가 칠십삼 세거든요. 어, 여기 현 사장님하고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오,
여기 중앙초등학교.
초등학교.
그래가지고요, 저희 엄마가 구십칠 세까지 여기를 단골이.
네. 네. 어.
그래갖고 며느리, 손자 다 외지에 살았어. 여기 와서 다 기름을 짜가.
아.
삼 대 사 대 이런 것도 주고.
아, 이거 뭐예요?
삼 대 사 대 못 받았어?
와.
이건 삼 대가 드리는 거고, 빵은 아들 사 대가 드리는 거고.
네.
까야지. 여기, 여기. 까야 준다니까, 이게.
아, 이거. <laughs> 저 뭐라도 빻겠습니다, 그러면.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사장님이십니까?
네.
삼 대, 사 대 뭐 이런 기름집이라 그러던데.
예, 저희가 약 백 년 된, 지금은 삼 대하고 사 대가 같이 일하는 사 대 기름집에서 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어떤 것부터 하면 될까요?
지금 서 계신 공간은 기름을 볶고 또 착유하는 공간이에요.
네. 네. 네.
기름 맛이 똑같은 게 아니라 각 집안마다 입맛에 따라서 다 틀려요.
아. 어, 그거를 그럼 여기서 맞춰주시는 거예요?
예, 그거를 다 똑같이 맞춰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기름을 지금 맛있게 지금 볶이고 있어요.
입맛대로? 아. 아, 네.
어느 정도 일정 온도가 되면은 말을 해요. 그러면 그 말할 때 빼셔야 돼요.
어, 에이아이 탑재가 돼 있어요?
예.
<laughs> 아, 그래요?
안 빼시면 타요.
아, 그래요?
일 도, 이 도 차이로 깨가 타고 덜 볶이면 맛이 없으니까 잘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네. 뺄 때는 어떻게 빼야 돼요?
어, 이따 또 가르쳐 드릴게요.
네.
기름을 뽑아지고 나머지 깻묵은 요 아래로 떨어져요.
네.
자, 이거 좀 담아주신 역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우와. 우씨. 사장님!
네.
사장님 이거 말해요.
자, 자, 갖다 대고, 자, 열고, 그 다음에 빼주세요.
네. 열고.
자, 이해 갔죠?
오!
그 다음에 다 나오면 닫아주시고, 더 주시고.
네. 아.
흘리면 안 돼요.
흘리면 안 돼요. 안 흘렸어, 안 흘렸어, 안 흘렸어. 와, 아, 이게 지금 나오, 아, 기름은 또 이런 과정으로 만들어지네. 사장님, 이거 근데 깻묵은 이걸 어디다 써요? 버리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렇게 모아놓으면 사료 공장이나 아니면 거름하는 데서 이거를 다 갖고 가요.
네. 아, 네.
그래서 이거를 또 재활용할 수 있는 또 시스템이 또 다 돼 있어요.
아, 우와, 깻묵이라 그래가지고 그 먹는 묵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전혀 아니었네. 드셔도 돼요, 이거? 사장님, 이거 깻묵 먹어도 돼요?
네, 먹어도 돼요.
어? 그거 같아요. 옛날 과자, 그 현미 과자 이런 거. 맛있네.
자, 이제 됐어요. 참고 저 깻묵 따는 저기다 올려야 돼요.
어. 아.
아, 동희 씨, 그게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돼요.
아.
아, 역시 남자네, 남자.
아. 오늘의 깻묵, 아, 맛있네. 오늘 근육도 맛있고 깻묵도 맛있고 들기름도 맛있고 얘기도 맛있고 여기 재밌네. 이거 삼십 킬로그램 아까 저거 깻묵 한번 올리고 나서 체력이 뭐 하면 될까요, 여기선?
고추 빻는 거지. 자동이 자동.
아, 자동이에요?
요즘 자, 자동이 자동.
아, 여기서 해서. 와, 몇 개를 가는 거예요?
세 번이면 끝나는 거야.
세 번? 제가 뭐 도와드릴 건 없어요?
내 때문에, 내 때문에 뭘 도와줘.
네. 그래도 일은 해? 해야죠, 일은.
예, 여기, 여기는, 여기, 여기서는
일은. 네.
흘리지 않게 한 번 흘리는데 벌금 만 원.
흘리지 않게. 어, 그럼 오늘 눈물도 흘리고 콧물도 흘리고 고춧가루도 흘리네. 이야.
양말 흘리?
못해요. <laughs> 진공포장 나왔습니다. 네. 어디 가면 맛볼 수 있어요?
시가야
가, 같이 가세요.
아, 지금 담는 거 아니야?
<laughs> 으쌰! 요, 아, 요게 미숫가루군요. 여기다 쏟겠습니다.
자, 흘리면 안 돼요.
아, 안 흘리는 거 전문입니다. 이야.
자, 그 다음 파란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파라마트.
시작!
와우. 와, 미숫가루 빻는 거는 처음이네. 그러면 여기서 내가 넣고 싶은 곡물을 가지고 오면 그 넣어서 그냥 미숫가루 해주시는 거예요?
볶아서, 볶아서.
어, 사장님의 미숫가루를 우유에 타 드세요? 물에 타 드세요?
저희 집은 그냥 물에, 물에 다 먹어요.
물에다가? 그 논쟁 종결이에요, 이제.
여기서 기름을 짠다고 하는데 생기름이요?
볶지 않고 생기름. 예. 이게, 이게 지금 대세야.
네.
이게 오메가쓰리가 만이죠, 만. 그래가지고 이거 건강 생각해서 다 이거 쓰고 있어요.
요즘 핫한 기름이네요.
맞아, 맞아.
우와, 폭포, 폭포수 터지는 것 같아. 오, 자동. 와, 이게 뭐예요?
이게 깨면 참깨.
깨묵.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어, 근데, 어, 뜨거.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제가 한번 담아봐도 될까요, 이따?
담을, 이거 담, 담기는 어려울 텐데. 어느 정도 보니까 올려야 돼.
아, 우와.
이걸 잘해야지. 이런 식으로. <laughs> 조금 더 담아야지. <laughs>
요게 그러면 아까 저희가 짠 기름인가요?
네, 김혜 씨가 깨를 부었던 그 참기름을 담아왔습니다.
아, 안 나온 기름에 또 이게 이 비빔밥이 또.
자, 실컷 뿌려주세요, 김혜 씨가.
아, 네. 어, 그럼 제가 이 영광을 한번 누려도 될까요?
많이, 예, 많이 팍팍.
우와, 가겠습니다.
네, 듬뿍 더, 더 뿌려주세요, 더.
근데 더 뿌려도 돼요?
아, 더 뿌리세요.
<laughs> 와, 이 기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열, 열심히 일하셨는데 이 정도는 만끽을 하셔야죠.
괜찮아요? 기름이 반병이 들어갔어요.
아, 괜찮습니다.
참기름 향이 진짜 장난 아닌데요? 저 김민상궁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때요?
진짜 맛있어요.
향이 특별하죠?
음, 음.
음.
와.
야, 더 넣네요. <laughs>
<laughs> 그 짠 한번 하면서.
아, 그럴까요?
네. 하나, 둘, 셋, 짠! 아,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덕분에, 덕분에 잘 재밌게 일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좀 도움이 됐나요?
어우, 끝내줬어요.
아, 다행이에요.
너무 고생하셔갖고 일단 올라가실 때 저희 아까 손님들한테 주셨던 거
네.
오늘 수고했으니까 올라가실 때 맛있게 드시라고 드렸습니다.
이거 말고요.
뭐, 뭐, 뭐.
귀. 그 여긴데, 여긴데.
내가 고소하게 짠 거.
<laughs> 들기름.
자, 이거
말고 또 있잖아요.
안 돼, 이제.
<laughs> 네.
일을 더 해야 되는데 조금 덜 했어요. 그래서 오늘 들기름만, 다음에 참기름도 드릴게요.
<laughs> 이를 그래서 들기름만.
예, 예.
<laughs> 아, 그래.
덜해서 들기름만.
아, 재밌었다. 여기 저도 씨엔크루 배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 대 기름, 사 대 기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어디 가세요? 어, 그거 참기름인데?